최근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 집사에서 다양한 출연자들이 펼치는 감정의 소용돌이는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화제가 되었다. 특히 박서진과 박효정, 그리고 이들을 둘러싼 다른 출연자들 간의 복잡한 감정선은 보는 이로 하여금 흥미를 자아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단순한 예능 이상의 감동과 웃음을 주는 장면들이 넘쳐나며 그들이 보여주는 진솔한 모습이 프로그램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다. 이번 글에서는 그 중에서도 박서진의 복잡한 감정선과 박효정의 독특한 방식으로 풀어가는 사이드 메뉴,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펼쳐지는 진실 게임을 중심으로 집사에서 벌어진 다양한 사건들을 세세히 살펴보겠다. 1. 박서진의 복잡한 감정선과 예기치 못한 반전. 집사는 단순히 출연자들이 미션을 수행하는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진정성을 중시하는 이유는 출연자들이 그들 사이에서 형성되는 관계를 진지하게 탐구하고 때로는 그 속에서 숨겨진 감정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그 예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여러 차례 예기치 않은 반전을 겪게 되었다. 첫 번째 진실 게임에서 박서진은 두 사람 중 관심 가는 이성이 있냐? 는 질문을 받았을 때 없다고 대답했다. 하지만 게임의 결과는 거짓으로 밝혀졌고 그가 호감을 느끼고 있는 인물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된다. 이 대목에서 박서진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고 그가 감추고 있던 감정이 드러날 수밖에 없었다. 특히 박서진은 홍지연과 요요미 사이에서 복잡한 감정을 느끼고 있음을 숨기지 못했다. 홍지연과 요요미는 서로를 라이벌로 생각하며 박서진을 사이에 두고 서로 견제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런 미묘한 감정선은 진실 게임을 통해 고스란히 드러났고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고조시켰다. 박서진은 이 두 사람을 놓고 갈등을 겪고 있으며 그 마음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몰라 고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과정에서 박서진의 내면은 점차 시청자들에게 드러났고 그가 감추고 있던 감정은 점점 복잡해졌다. 또한 박서진의 감정선은 다른 출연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쳤다. 은지원은 요요미가 박서진의 친구로 더 잘 어울린다고 추천하며 홍지연보다는 요요미가 더 나은 선택이라고 말하였다. 이에 박서진은 불편해하며 계속해서 눈치를 보게 되었다. 그의 표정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복잡한 감정을 담고 있었고 시청자들은 그가 진심으로 누구를 선택할지 궁금해했다. 결국 박서진의 마음은 계속해서 요요미와 홍지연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했으며 그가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쉽게 예측할 수 없었다.
2. 박효정의 사이드 메뉴. 감정을 풀어주는 작은 배려. 박효정은 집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는 프로그램 내에서 박서진의 감정선과 대조되는 차분하고 섬세한 성격을 보여주었다. 박효정의 역할은 단순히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출연자들 간의 감정을 풀어주는 조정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박효정의 독특한 사이드 메뉴는 바로 그의 작은 배려에서 나왔다. 그는 박서진이 다른 출연자들과 갈등을 겪을 때마다 그 상황을 부드럽게 풀어주기 위한 작은 제스처를 취했다. 진실 게임 중에도 박효정은 다른 출연자들의 감정이 상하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를 보였다. 예를 들어 박서진이 불편한 질문을 받았을 때 박효정은 그를 자연스럽게 감싸며 상황을 풀어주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친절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박효정은 자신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얻은 감정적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자 했다. 그가 다른 출연자들에게 보여주는 배려는 그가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지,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는지를 잘 보여주었다. 박효정은 프로그램 내에서 사이드 메뉴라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순간들을 보였다. 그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작은 배려와 진솔한 마음을 보여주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효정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흐름을 돕는 역할을 넘어서 그의 진심이 담긴 배려가 사람들 간의 관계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었다. 3. 진실게임의 반전. 요요미와 홍지윤의 라이벌 의식. 이번 방송에서 가장 큰 반전은 요요미와 홍지윤 간의 질투와 라이벌 의식이 드러난 점이었다. 두 사람은 박서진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었고, 그로 인해 진실게임에서 여러 번 자신들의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드러냈다. 요요미는 진실게임에서 홍지윤과 질투하는 감정이 있었냐는 질문에 대해 솔직히 예라고 대답했다. 이 대답은 사실이었고, 다른 출연자들은 이를 듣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후 은지원은 요요미가 박서진의 친구로 더 적합하다고 언급하며 홍지윤보다는 요요미와의 관계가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한다고 밝혔다. 이는 박서진의 감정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그의 표정에서 그가 겪고 있는 내적 갈등이 여실히 드러났다. 홍지윤 또한 요요미에게 질투심이 있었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아니다라고 대답했지만 그 대답은 거짓으로 밝혀졌다. 홍지윤 역시 요요미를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었고 그 사실을 숨기지 못했다. 이로 인해 두 사람 사이의 라이벌 관계가 더욱 명확해졌고 박서진은 더욱 혼란스러워졌다. 진실 게임의 결과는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요요미와 홍지효는 서로를 견제하며 박서진을 두고 경쟁을 벌이는 모습을 보였다. 이들은 서로에게 질투와 경쟁심을 느끼며 박서진의 마음을 차지하려고 애썼다. 이러한 미묘한 감정선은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4. 박서진의 선택. 불확실한 감정과 결단. 박서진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내내 자신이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질 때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에 대해 고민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감정선은 복잡했으며 어떤 순간에는 감정을 숨기기도 했고 또 어떤 순간에는 솔직하게 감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항상 갈등이 존재했다. 박서진은 요요미와 홍지연 사이에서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했으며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다. 그는 두 사람에게서 각각 다른 매력을 느끼고 있었지만 결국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결단을 내리기까지 시간이 걸렸다. 프로그램 내내 그가 보여준 감정의 변화를 보며 시청자들은 그가 선택을 내리기까지의 과정을 지켜봤다. 박서진은 결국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기로 결심했지만 그 선택이 옳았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확실했다. 그는 감정을 숨기지 않으려 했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면서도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을 피하려고 노력했다. 이 과정에서 박서진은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고자 했다. 5. 결론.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준 진지함과 유머의 조화. 집사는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출연자들이 진지하게 감정을 표현하고 그들이 겪는 갈등과 고민을 세밀하게 다룬다. 박서진과 박효정, 요요미, 홍지윤 사이에서 벌어지는 감정선은 단순히 사랑과 질투에 그치지 않으며 사람들 간의 복잡한 관계를 사실적으로 그려낸다. 이 프로그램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으려 했고 박효정은 세심하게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며 요요미와 홍지효는 서로 경쟁하며 갈등을 겪었다. 이 모든 감정선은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고 깊이 있게 만들었으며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집사는 진지함과 유머를 절묘하게 섞어내며 사람들 간의 관계와 감정의 미묘한 변화를 잘 그려낸 예능 프로그램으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이다.